어이, 학생.
네.
심심해 보이네.
아, 학교 탐방 왔는데 도서관에서 정말 할 게 없더라고요.
설마 도서관에서 책만 읽으려고 했던 건 아니겠지?
네? 도서관에서 책 말고 할 수 있는 게 있어요?
당연하지. 우리 학교에서는 브이알 체험을 할 수 있다고.
브이알이요?
이게 새로 나온 GTA 대학교라는 건데 어때? 한번 체험해보지 않겠어?
GTA 대학교요? 이거 대학생활하는 게임인가?
대학생활을 미리 체험해볼 수 있다고.
어, 흥미돋는데? 감사합니다. 오, 기대된다. 아, 빨리 하고 싶다. 재밌겠는데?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라고?
신입생,
신입, 신입,
복학생,
복학, 복학,
취업준비생.
취업, 취업. 일단 취업준비생이 진짜 성인인 것 같으니까 취업준비생.
취업준비생은 취업을 해야 해서 플레이가 제한됩니다.
아니, 취업하러 학교에 없으면 대체 왜 고르라고 한 거야? 그러면 그리고 대학교 하면은 신입생이니까 신입생으로 가야겠다.
신입생을 선택하였습니다.
호! 호!
당신은 신입생이 되었습니다. 자유롭게 학교 생활을 즐겨주세요.
어, 뭐야 이거? 완전 실제 현실 같은데? 저 사람 인싸 같은데? 저 사람한테 말 걸어봐야지. 어, 어,
허, 허,
어,
허,
어, 어, 어.
허, 허, 허.
와씨, 뭐야? 진짜 인싸잖아.
당신은 공부를 게을리해서 학사 경고를 받았습니다.
아, F학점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공부하러 가야겠어. 일단 도서관으로 가는 거야.
신입생, 놀아. 꺼져.
엥? 신입생 노르라고? 아, 근데 그게 맞나? 신입생은 뭐 F학점 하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. 오케이, 그러면 다른 활동 즐기러 가볼까? 학교 생활하면 동아리 아닌가? 바로 이제 동아리나 하러 가야겠다.
체육 동아리에 가입하시겠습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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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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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체육 동아리에 가입되었습니다.
내 몸을 인식한다고? 그게 너무 리얼한데? 위, 아래? 위, 위, 아래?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? 이거 맞아? 아이씨, 몰라, 나 안 할래.
Wasted.
운동했더니 진짜 너무 힘들어. 아, 동아리 안 들어갈래. 소개팅이나 한번 해봐야지. 와, 되게 예쁜데? 내가 만날 수 있을까? 난 할 수 있어. 게임에서라도 여자친구를 만들어 보는 거야.
너 신입생?
나 신입생.
우리 씨씨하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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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군대 가자.
왜 접어? 군대 싫어. 방해하지 말라고.
미필 싫어.
안, 안, 안 돼. 가, 가지 마.
학생, 있었지?
아니, 아니 아저씨 지금 장난해요? 드디어 게임에서 시, 현실연애 해보는 거 싶더니 아니 군대를 갑자기 왜 가냐고요? 아이씨, 나 안 해요. 신입생 재미없어요. 안 해요. 아, 나 이 게임 안 해.
학생, 학생, 혹시 복학생 플레이 안 해봤어?
아니 복학생 씨, 뭔데요? 똑같잖아요.
진정한 대학생활은 복학생부터 시작이야. 가서 복학생 한번 해보고 와.
복학생이요?
그래.
복학생이 여자가 많이 나오나요? 역시 아저씨 이번에 기대하겠습니다.
빨리 가봐. 그래. <laughs>